동생이 일을 해야 된다고 해서 지금 어떤 쇼핑센터에 내려줬어요. 어딘지는 모르겠고 바다 쪽은 아니라고 하네요. 뭔가 많긴 많은데 혼자 여기서 한 두세 시간을 놀아야 됩니다. 오! 여기 와서 처음으로 한식집을 발견했네요. 불고기, 라비프, 잡채, 돌솥 비빔밥, 설로인, 삼겹살도 있고 냉면도 있고 짬뽕도 있네요. 오, 한식 전문 Kim's Korean Restaurant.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런데? 오, 음. 할로윈이 얼마 안 남아서 할로윈 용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오, 섹시 costume도 판매를 이렇게 하네요. 여기는 약간 주방, 파티 주방용품? 일회용? 그런 것들이 좀 있으니까. 오, 동물을 위한 이런 풍선, 이런 꾸미는 용품들이 좀 있고, 아동용 코스프레들이 있고, 음, 어렸을 때 이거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트윅스, 키캣, 한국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과자들이 잔뜩 있네. Gift card. 아, 럭비공 맥주 따르는 것 같은데 다른 곳을 가봅시다. 사실 쇼핑에 그렇게 관심이 있는 편이 아니라서 뭐 두세 시간만 있으라고 해서 온 거긴 하죠. 뭔가 목적 없이 쇼핑을 잘 오지 않기 때문에. 어, 여기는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네요. 사실 술이 있어서 들어온 거라 술 구경을 좀 하러 왔어요. 기네스가 여섯 병에 십일 점 사구 달러. 와, 이쪽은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시리얼 비프스톡도 있네요. 집에 있는 이 우유가 이게 이 점 사칠이면 열두 개에 십일. 데오드란트. 아, 여기 있죠. 해지. 냉면 벤앤제리 에이원 스프를 사겠습니다. 손이 없어서 계산을 하고, 방금 다녀온 곳은 윈 딕시? 아, 그리고 아까 그 스프 세 개 오 달러라고 한 거는 뭐 보너스 카드나 뭐 이런 회원권 뭐 이런 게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직원분한테 한번 여쭤봤더니 그거를 찍어주셨어요. 그래서 세 개를 오 달러에 샀습니다. 괌에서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Ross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Ross. 운동화가 하나 필요하긴 한데 Ladies Fragrances. 괌에서 향수를 샀던 기억이 있어요. 한국말이 원래는 수영복 하는 것 같고, fitting room도 있네요. 괜찮아? 어, 여기 바리깡. 이거는 이십 불인데요? 오! 이 블루투스 스피커. 일단 저는 또 다음 장소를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일단 베스킨라빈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푸치노 블라스트 프레첼 맛이 있길래 프레첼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초콜릿이랑 캐러멜 섞인 거라고 했어요. 전 그렇게 알아들었어요. 지금 medium 사이즈로 시켰는데 칠 달러 사십오 불, 칠 점 사오 불. 네. Medium이 크네요. 한국보다 근데 훨씬 비싼 것 같아요. 동생 기다려야 돼서 좀 시간을 때우고 있긴 한데.
음, 맛있네요. 나가니까 아까 산 짐으로 가려놓고.